안녕하십니까. 규산타로의 규산입니다. 오늘은 12월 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날씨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늘 뽑힌 카드는 오전에 펜타클 H 뽑혔고요. 오후에는 펜타클 에이스, 저녁에는 데빌 카드가 뽑혔습니다. 오랜만에 데빌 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들은 데빌 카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뽑힌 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뽑힌 펜타클 에이스는 매우 성실한 사람입니다. 한 우물을 파는 사람이라는 것이 대표적인 키워드입니다. 즉, 한 가지 일을 계속 쭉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떤 분야의 장인이라는 것이 키워드입니다. 숙련된 기술, 성실한 노력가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우물을 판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재미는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작업 진척이 느리고 진전이 즉 느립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일한 결실을 반드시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걸릴지라도 꾸준하게 자기 길을 걸어가는 장인의 묵묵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 오후에 뽑힌 펜타클 에이스는 에이스가 어떤 에이스든지 다 그렇습니다. 소드 에이스도 마찬가지고 펜타클도 마찬가지고 완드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준비가 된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펜타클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준비가 구체적으로 시작된 단계입니다. 즉 숫자에 대비한다면은 0이 아닌 1과 같은 숫자입니다. 0은 준비가 아직 덜 된 상태고 U가 없는 상태가 되겠죠. 하지만 숫자 1 같은 경우에는 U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준비가 됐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보이는 단계입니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0은 아무것도 없지만 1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일을 열심히 한다면 목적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 뽑힌 카드는 데빌 카드입니다. 데빌 카드는 욕망과 욕구가 키워드인 카드입니다. 즉 중독의 문제가 발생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지만 이 중독에 빠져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카드죠. 그래서 빠져나오기 힘든 카드, 유혹, 관계, 유흥 등이 될 수 있으며, 제가 실질적으로 이걸 임상실험을 해보니까 데빌 카드가 오는 날이 욱하는 성질이 좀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데빌 카드 나올 때 유혹, 욕망에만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자기 성질을 조금 자제할 필요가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욱하는 성질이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카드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오늘 있었던 일을 제가 간단히 피드백 드리면은, 오전에는 저는 카페에서 이제 차 한잔 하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안전자산은 말 그대로 이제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자산을 안전자산이라고 하는데, 안전자산의 대표적인 자산이 이제 금과 은, 뭐 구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요즘은 뭐 비트코인을 과연 안전자산으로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비트코인도 상당히 이제 화폐를 대체할 수 있다는 말들이 지금 많이 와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오전에 저는 금, 은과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했는데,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아직까지는 금, 은이 제일 안전자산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실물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계속적으로 공부를 했는데 결국은 안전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시드머니가 있어야 되겠죠. 시드머니를 만들기 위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떻게 하면은 안전자산 취득을 위한 시드머니를 만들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오후에는 이제 안전자산 취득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준비를 해봤자 특별한 건 아니고, 금과 은은 당장 돈이 있어야지만 그 안전자산을 취득할 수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입을 위한 계정을 만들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빗썸에다가 계정을 만들었는데요. 업비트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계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이제 한 가지 선택을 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뭐 은행 통장도 있어야 되고 하는 방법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은행도 갔다 왔고 아주 적은 돈이지만 통장에 입금을 했습니다. 물론 처음 시작하기 위한 그런 방편이죠. 저녁에는 음식의 유혹에 빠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식의 유혹이 뭐냐면은 제가 오늘 저녁에 이제 칼국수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제가 평상시에 먹는 양을 초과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녁 내내 속이 좀 좋지 않았고, 지금도 조금 뭐 개운하지는 않습니다만 맛있는 음식만 있으면 절제가 안 되고 음식 유혹에 자꾸 빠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은 이 데빌 카드가 음식 유혹에 빠지는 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왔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네, 어쨌든 오늘 저희 일전에 대해서 피드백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규산타로의 규산이었습니다.